이게 본인이 확신인 거죠. 무조건 B다. 남아있는 시간상 B다라고 확신을 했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를 한 건데 이게 만약에 상위권에 있는 팀들끼리의 판단이었으면 실수, 이거는 미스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.
와. 그렇습니다. 그리고 뭐 결국 뭐 사과는 늦게라도 해야 되는군요. 그걸 보여줬습니다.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뚜렷하게 뭔가 확실한 느낌이라기보다는 그 이후에 늦은 타이밍 때문에 도리어 기다리고 있었던 상대팀도 좀 휘말렸던 장면이 있었습니다.
네, 당연히 내가 한 명을 잡았고 얘네가 이제 방을 먹으러 왔다 잘렸으니 설마 이렇게 뒤를 돌아오겠느냐, 이렇게 빠른 시간 동안 그걸 생각했다가 얻어맞은 거죠, 티딕은요.
천천히 갑니다. 이번에 티딕. Pokerface가 포인트를 하나 더 앞서고 있습니다.
근데 이게 경험치가 없는 팀일수록 스코어에 쫓기게 되면 자기의 플레이를 못 하거든요.
네.
네, 그런 걸 감안하면 사실 티딕은 이번 라운드를 무조건 가져가 줘야 돼요. 그러니까 전 라운드는 잊어버리고 그래야 동등한 대등한 대결이 나오는 겁니다.
근데 이게 네,
자, 그래서 이 투척무기에서 재미를 좀 봤어야 됐는데 좀 아쉽게 얻지
네.
시간이 만약에 끌려서 boosting되어 있는 조성빈이 잡히더라도 한 명만 잡아준다면 숏에서 있는 백업 라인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거는 Pokerface가 할만하거든요.
못했고요.
근데 이거를 다 보내긴 어렵거든요.
어이?
한 명만 잡아도
4명이 4명 확인됐죠?
4명이네요.
확인됐죠?
뒤 그리고 내려서 뒤를 몰라요.
하나 잡고 떨어져서 와 이거 야!
뒤를 몰라요. 아, 이거는 사이펜 써야죠. 조성빈 이름 써야죠.
예.
아유.
잘했어요.
네.
네.